사도행전 13장 21절부터 22절까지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사도행전 13장 페이지수 208페이지입니다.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그 후에 그들이 왕을 구하여거든 하나님이 베냐민 지파 사람 기스의 아들 사울을 40년 동안 주셨다가 폐하시고 다윗을 왕으로 세우시고 증언하여 이르시되 내가 이새의 아들 다윗을 만나니 내 마음에 맞는 사람이다. 내 뜻을 다 이루리라 하시더니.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이 나는 하나님 앞에 합당한 사람인가? 이 말씀을 가지고 함께 은혜 받는 저와 여러분 되어지기 바랍니다. 전 구글 회장 앨런 유스테스는 이런 말을 합니다. 초일류 엔지니어 한 명이 평범한 인력 300명보다 낫다, 이렇게 말합니다. 빌 게이츠는 핵심 인력, 핵심 인재 30명이 없었더라면 오늘날에 마이크로소프트란 회사는 없다, 이렇게 말합니다. 삼성그룹의 이건희 회장은 핵심 인재 한 사람이 10,000명을 먹여 살린다 말하고 있습니다. 세계 각국의 기업은 핵심 인력을 중요시 여기고 핵심 인력을 찾아서 지구 끝까지 쫓아가서 스카웃해 온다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인재가 중요하다 그 말이야. 사람이 중요하다. 그것도 핵심 인재. 오늘 말씀에 먼저 사울왕을 폐하신 것부터 말씀하고 있습니다. 40년 동안 사울왕한테 나라를 맡겼어. 왕으로 세웠어. 그 위에 폐하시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사울왕을 이스라엘 초대왕으로 세우셨습니다. 초기에는 겸손했습니다. 사무엘상 10장 13절에 보니까 사울왕이 예언을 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또 사무엘상 12장 16절에 보니까 하나님의 영에 크게 감동되었다고, 성령 충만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예언도 하고요, 성령 충만했다고, 하나님의 신에 감동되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날이 날이 갈수록 초심을 잃어버립니다. 하나님 앞에 합당치 않은 사람으로 변화됩니다. 사무엘상 15장 13절에 보니까 하나님께서 사울왕에게 너는 가서 아말렉을 쳐서 그 모든 소유를 남김없이 진멸하고 남녀노소 할 것 없이 전부 다 진멸하라. 우양과 낙타와 나귀를 전부 다 죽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도 남김없이 전부 다 죽여버리라, 진멸하라. 그렇게 명령을 내렸습니다. 사울왕은 아말렉을 쳐서 대단한 성과를 올립니다. 아말렉 왕 아각을 사로잡기도 하고 대단한 성과지요. 그러나 사울왕은 가장 좋은 것, 기름진 것, 양과 소와 이런 나귀, 기름지고 살찐 것은 자기의 것으로 남기고 가치 없는 것, 병든 것, 좀 시원찮은 것, 그런 가축만 진멸합니다. 이때 하나님께서 사울왕한테 책망을 하지요. 사울왕을 책망을 합니다. 사무엘 통해서. 그래서 사무엘상 15장 11절에 보니까 내가 사울왕을 세운 것을 후회한다. 나를 따르지 아니하며 내 명령을 행하지 아니하였다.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께서 사울을 왕으로 세운 것을 후회하신대, 나를 따르지 아니한대, 내 명령을 행하지 아니한대. 하나님께서 왕으로 세우신 이유가 하나님의 명령을 따르도록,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도록 그 자리, 그 위치까지 끌어올려 놓으셨습니다. 사울왕이 특별해서 잘나서 그 자리까지 올라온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명령에 말씀에 순종하도록 따르도록 그를 왕위의 위치까지 올려 놓으셨다 그 말이지요. 근데 사울왕은 그 위치까지 올라간 것이 자신에게 어떤 물질적인 것, 권력, 그것을 누리라고 그 자리에 세운 것 아닙니다. 근데 이런 책망을 받고도 사울왕은 돌아오는 도중에 자기를 위하여 기념비를 세웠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큰 돌을 세워가지고 그 승리를 자랑하기 위한 기념비를 세웁니다. 하나님의 뜻에 온전히 순종도 못하고 그것을 많은 사람 앞에 자랑하기 위하여, 업적을 남기기 위하여, 기리기 위하여 큰 돌탑을 세웁니다. 내가 이렇게 했다. 하나님께서 왕으로 세운 것을 후회하신다고 그런 책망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자신을 자랑하고 드러내기 위하여 기념비를 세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아말렉을 쳐서 진멸하라고 하면서 그것을 이길 수 있는 힘과 능력을 다 주셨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것을 자기의 것으로 착각하지요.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려야 되는데 자기가 자기한테 영광을 돌리지요. 사람은 영광 받기를 원하고 박수 받기를 원하고 높임 받기를 원합니다. 많은 사람이 알아주기를 원합니다. 내가 이렇게 했어. 아말렉을 쳐서 진벌했어. 큰 돌비를 세워서 업적을 남기기를 원합니다. 찬송가 323장 찬송가처럼 이름 없이 빛도 없이 섬기지를 못합니다. 아골 골짝 빈드레를 가지를 못합니다. 많은 사람 앞에 박수 받기를 원하고 알아주기를 원하고 그런 신앙생활을 하려고 합니다.
사울왕처럼 내가 이렇게 대단한 일을 했어. 기념비를 세웁니다. 하나님께서는 왕으로 세운 것을 후회하신다고, 나를 따르지 아니했다고, 내 명령에 순종하지 아니했다고 그렇게 책망을 하시는데, 하나님은 하나님의 뜻을 행하기 위하여 사울을 그 자리까지 왕으로 세우셨습니다. 근데 사울 왕은 온전히 하나님의 뜻을 이루지를 못합니다. 계시록 3장 15절 라오디게아 교회를 향해서 책망을 합니다. 그 책망이 차지도 아니하고 뜨겁지도 아니하다 그 말이야. 미지근하다 그 말이야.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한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해서 전혀 하지 않은 것도 아니고, 사울왕이 그렇다고 말이지요. 하나님의 뜻을 행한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 자기 실속만 챙기는 거야. 자기 이익만 챙기는 거야. 하나님께 전부 다 진멸하라고 했는데 기름지고 살찌고 좋은 것은 자신의 몫으로 빼돌립니다. 책망을 하자. 이거 하나님 앞에 번제 드리려고 했다. 핑계만 대지요. 이때 사무엘이 순종이 제사보다 낫다 그 말이야. 아무리 말씀을 듣고 아무리 예배 드리면 뭐하냐 그 말이야. 순종하지 아니하는데, 하나님의 뜻을 행하지 아니하는데. 사무엘상 8장에 이스라엘 백성이 우리도 이방 나라처럼 왕을 세워달라고 요구를 합니다. 이때 하나님께서는 기뻐하지 아니하셨지만 하나님께서는 사무엘에게 왕의 제도를 가르치라, 설명해 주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즉 이스라엘은 하나님이 왕이시여 이스라엘 백성을 직접 통치하시는 거야. 근데 이방 나라처럼 하나님이 아니라 사람 왕을 세워달라 그 말이야. 사람 왕.
이때 하나님께서는 왕의 제도를 설명해서 가르치라고 사무엘한테 분부를 내립니다. 이때 사무엘이 왕의 제도를 백성들한테 설명을 합니다. 사무엘상 8장 12절에 보니까 전쟁과 왕을 위하여 군사로 징집될 것이다. 또 자기 밭을 갈게 할 것이다. 자기를 자기 것을 추수할 것이다. 또한 너희 딸들을 데려다가 향료를 만드는 자와 요리하는 자와 떡 굽는 자로 삼을 것이다. 너희의 밭과 포도원과 감람나무원에서 나는 것을 제일 좋은 것을 가져갈 것이다. 너희의 가장 아름다운 노비와 소년과 나귀를 끌어다가 자기의 일을 시킬 것이다. 왕의 제도를 이렇게 쭉 설명을 합니다. 즉 왕은 막강한 권력을 가질 것이다. 호화로운 생활을 할 것이다. 누릴 것이다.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무엘이 말한 것처럼 사울왕은 막강한 권력을 가지고 온갖 호화로운 생활을 누렸습니다. 하나님이 사울왕을 세운 것은 권력을 누리고 호화로운 생활을 누리고 쾌락에 빠져 살라고 왕위에 세운 것은 아닙니다. 예수님께서 채찍에 맞으심으로 우리의 모든 죄를 십자가상에서 용서해 주셨습니다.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물 한 방울 남김없이 다 쏟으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죽으신 것은 우리가 세상에 편하게 살면서 누리면서 세상에 빠져 살라고 예수님께서 십자가상에서 고통을 참으시며 가시면서 죽으신 건 아닙니다. 적당하게 예수님을 믿으라고 차지도 아니하고 뜨겁지도 아니하고 미지근하게 그런 신앙생활 하다가 천국에 오라고, 그것 때문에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신 것도 아닙니다. 한 달란트 받은 사람처럼 땅속에 파묻어 놓으라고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신 것도 아닙니다.
다윗이 전쟁에 나가 승리하고 돌아올 때 백성들이 환호를 합니다. 여인들이 뛰놀면서 노래하여 이르되 사울이 죽인 자는 천천이요 다윗이 죽인 자는 만만이로다. 이 말을 들은 사울왕이 심히 불쾌하게 여겼다고 밝히고 있습니다. 이때로부터 악신이 사울에게 힘있게 내리침에 악신이 들렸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집안에서 정신없이 떠든다고 말하고 있지요. 그러니까 귀신 들리니까 정신없이 막 떠들어. 정신이 없어. 혼자 막 중얼중얼 막 거려. 그러니까 마음과 생각이 병들어 버렸지요. 왜? 마음과 생각이 병드니까 하나님의 뜻을 이루지 못해. 그 이유가 왕의 자리에서 온갖 권력을 다 누리니까 그거 뺏기지 않겠다 그 말이야. 온갖 권력과 호상스러운 생활을 하고 백성들이 자신보다는 다윗을 더 막 칭송을 해, 칭찬을 해, 영광을 돌려. 그러니까 그것을 뺏길까봐 자신의 위치가 위협을 받으니까 그 생각에 꽂혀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지를 못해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지를 못해요. 하나님께서 뭡니까? 다윗을 죽이려고만 쫓아만 다니고 다른 것은 관심이 없어요. 사울왕을 하나님의 뜻을 행하기 위하여 세워 그 자리에 그 위치에 올려놓으셨는데 어떻게 보면 쾌락과 막강한 권력 가운데에서 살다가 백성들이 다윗을 칭송하고 환호하니까 자신의 위치가 위협을 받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악신이 그를 정신없게 만들고 중얼거린다고 말하고 있지요. 그러니까 마음과 생각이 병들었어. 이런데 어떻게 하나님의 뜻을 행할 수가 있겠습니까? 어떻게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나갈 수가 있겠습니까? 이루어나가지 못하지요.
그래서 오늘 말씀에 사도행전 13장 22절에 피하시고 이렇게 나옵니다. 피하시고 내 마음에 맞는 사람을 만났다고 말하고 있지요. 내 마음에 맞다, 그 말은 카타입니다. 이것은 형용사가 아니라 전치사입니다. 그러니까 무엇 따라서, 무엇과 같이, 무엇대로, 그 뜻입니다. 무엇과 같이, 무엇대로, 무엇 따라서. 이것을 직역하면 하나님 마음에 따라서, 하나님 뜻대로, 하나님 말씀대로, 그 뜻이야. 그러니까 다윗은 자기 마음대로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뜻대로, 하나님 말씀대로, 하나님 뜻에 따라서, 그 뜻이야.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다윗을 보니까 하나님 마음에 따라서, 하나님 뜻대로, 하나님 말씀대로, 이런 사람을 만난 거야. 사울왕은 하나님께서 명령하면은 자기 실속만 챙기고 일속만 챙기는데 다윗을 보니까 합당한 사람이야. 마음에 맞는 사람이야. 하나님 말씀대로, 하나님 뜻대로 그런 사람을 만나니까 내 마음에 합한 사람, 합당한 사람이다 그 말이야. 그래서 이새 아들 다윗을 만나니, 이새 아들 다윗을 만나니 이 속에는 감탄사가 있지 않습니까? 그 속에, 그 말 속에는 드디어 만났다. 하나님 마음에 드는 사람, 합당한 사람을 만나서 좋아하시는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일반 기업에서도 핵심적인 인재, 중요한 인재를 그 중요성을 알고 지구 끝까지 쫓아가서 스카웃 해온다고 합니다.
핵심적인 인재가 그 한 명이 평범한 인재 300명보다 낫고 핵심적인 인재가 10,000명을 먹여 살린다고 말까지 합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의 핵심적인 인재는 머리가 좋고 인물이 좋고 기술 좋은 사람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핵심적인 인재는 하나님의 마음에 따라서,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하나님 말씀대로, 하나님 마음과 같이 그렇게 행하는 사람이 핵심적인 인재입니다. 예수님께서 승천하시면서 사도행전 1장 8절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삼성그룹의 이건희 회장이 이런 말도 합니다. 바둑 1급 10명이 바둑 1단 1명을 이기지 못한다고 합니다. 즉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사람 그 한 명이 10명 몫을 할 줄 믿습니다. 바둑 1급 10명이 1단 한 명을 못 이긴대. 하나님 뜻대로 행하는 사람은 10명뿐만 아니라 땅끝까지 이르러 복음을 증거할 수 있는 증인되는 그런 삶을 살 수 있으심을 믿습니다. 하나님 마음과 같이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하는 사람, 그런 사람을 찾습니다. 그런 사람을 만나니까 사울왕을 피하시고 내 마음에 맞는 사람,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나갈 수 있는 사람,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의 합당한 사람으로서 가정과 교회와 지역을 살릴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